또 그 아이마저 떠난다 생각하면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아파오는 것 같아.
왕자님.
아파. 이 느낌은 대체 뭐냐고.
왕자님, 그 감정은 사랑입니다.
뭐? 사랑?
계신 거예요.
아, 나는
첫사랑은 많이
그런 건가?
<clears throat> 군인 허위사실로 잡혀왔다.
그 아이가 보고 싶어. 그러면 이 아픔이 조금 덜할 것 같거든, 마오.
탈출하려면 이렇게 해야 한다는데.
지금 그 아이가 공원에서 왕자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뭐라고? 아리가?
더 늦기 전에 빨리 그애에게 가보세요.
아리가 날 기다리고 있다고? 알았어. 고마워, 마오.
왕자님의 첫사랑.
물에서 악취가 난다. 응? 악취가 난다. 레버. 아, 나 진짜 충격. 응? 여기가 어디지? 난 집에 있는데. 있었는데 여기는 어디야? 뭘 찾아서 밑거든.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아.
쓱. 샷! 아니, 이건
너는
죄수야. 뭐 얘기하면 좋. 이거 이상한 가벽이야. 내가 예상하기에 점프맨 타고 dropper가 있을 거야. 내가 저번에 까먹었었거든. 역시. 하지만 10번 얘기 못하겠다. 여러분 여기서 준비를 계속해줄게. 아니, 이건 철블럭. 여기는 왜? 아. 아주 쉽군. 어려운데? 얘는 dropper다 100%. 아니 10,000퍼 아니 1000퍼 아니 1억 퍼. 아유, 솔직히 자신 있다면 그냥 도전. 핫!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너무 쉬운데?
오빠가 오질 않아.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아.
집으로 왔어야지. 왜 아직도 기다리고 있어? 왜 저기?
하필이면 왜 이런 때에 또 햄스터가 돼버린 거야? 에이, 정말. <laughs> 드디어 웃었네. 내꺼, 빨리 집에 가자.
트로프 오빠, 아직 메시지도 읽지도 않았는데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생긴 걸까?
난 당근 낚싯대로 놀아야지.
어?
강아지네?
돼지가 탄다.
주인을 잃어버렸나 봐.
뭐야?
불쌍해. 비에 다 젖었잖아. 내 모습이
아! 아!
그냥 둘 수 없잖아.
해피, 너 지금 텃세 부리고 있는 거 아니지?
주인을 잃은 불쌍한 아이란 말이야. 도저히 그냥 두고 올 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해피, 조금만 이해해주라.
가찬 알.
긴장이 좀 풀리니까 배가 고픈 모양이구나.
안녕하세요.
그래, 우선 해피 밥을 좀 먹여봐야지.
오늘은
해피, 왜 그래?
감옥 탈출, 짧은 감옥 탈출을 찍어봤는데요.
우리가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 인 거야?
오, 여기 좋은 지역 있다. 짧은 감옥 탈출을 찍어봤는데요.
너랑 해피가 어떻게 만나게 됐는데?
몇 년 전 겨울이었어.
자, 다음에는 신이 됐다.
그날은 유난히 추웠지.
갓. 빠밤. 갓군. 갓군. 저 이름을 아직 못 바꾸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저희 악플 다시는 분 있는데 제발 그만 좀 하지 마세요. 제발.
이제부터 내가
점토지형.
부탁해, 해피.
아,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
해피도 그때 일을 아직 기억하고 있을진 잘 모르겠지만.
좋은데 여기.
그땐 해피도 아기였으니까 충분히 잊어버릴 수 있지. 자긴 어린이도 잘 기억 못하면서.
메사지형에서 뭐 생존 콘텐츠 해볼 거예요.
그래, 이젠 네가 누군지도 기억 안 난다.
진아리.
물론 기본템은 있고요.
오빠, 응. 오늘 아리 만나러 갔었다며? 마오한테 들었어. 일찍 왔네? 슈엘님이 어디 가셨는지 모르셔서.
다시는 내 앞에서 진아리 얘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좋았어. 작전 대성공.